나무늘보를 보신 적이 있나요? 나무늘보는 어떤 동물인지 알아볼까요? 나무늘보는 주로 나무 위에서 생활해요. 그리고 이름처럼 행동이 느린 동물이죠. 하지만 느리다고 해서 게으른 친구는 아니에요. 느린 움직임으로 에너지를 아끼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천천히 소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나무늘보는 대변을 볼 때만 땅으로 내려와요. 나무늘보는 한 시간에 이백사십 미터를 이동할 수 있죠. 사람은 일 분 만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나무늘보의 털에는 이끼가 자라고 있어요. 이것이 나뭇잎을 소화하는 데도 도움을 주죠. 그리고 이 이끼는 나무늘보를 나무와 비슷하게 보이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천적인 독수리로부터 숨을 수 있죠. 나무늘보는 게으른 것이 아닌 똑똑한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었네요. 그럼 이제 나무늘보를 만나면 엄지척을 해주세요.